누구냐 걔. 부천이가, 부천이도 아는 사람이 공주대 있었지 희생자? 그래, 산수야 산수. 산수 잘해야 돼 니네들. 아니 너나 저거나 수학 공식은 똑같아. 산수 공식은 막막하지? 예, 그 얘기 많이 들었어. 죽겠다. 그거 적응 제대로 해야 돼. 일 학기 때. 일 학기 때 기초 못하면은 너 이 학년 때까지도 헤맨다. 이 학년 때까지. 주차 다 했으면 빠져, 빠져주죠. 얼마나 힘들면은 이렇게 했겠니. 교장으로서, 아니 교감으로서. 총책임자였지 수학여행에. 운이 없는 케이스야. 사람 운명이라는 게. 그 저번 주에 간 애들은, 아 저번 주에 뭐야, 그 전날 간 애들은 다 아무 생각 없잖아. 그 전날 수학여행 간 애. 그래 열심히 해봐. 야 이거 야 잠깐만. 이 앞에가 가리고 있어가지고 잠깐 안 보이죠? 아 도착했니? 거의 따라왔네? 음, 타민이 네가 앞장서라. 크로미님 이따 중간 지역에서 만나죠? 제가 무서우겠죠? 수학? 먹게 되겠지 수학여행도. 나 튕겼니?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사라져버렸어?